저희가 이제는 집을 떠난 지 2달이 다 됐네요. 근데 이제 미국 벨링햄을 출발해서 그 남쪽으로 계속 많은 주를 거쳐서 멕시코를 들어왔죠. 멕시코를 들어와서 멕시코의 그 넓은 큰 나라를 또 많은 서북부를 구경하고 계속, 계속 남하해가지고 과테말라, 그 다음에 살바도르, 그 다음에 이제 온두라스까지 지금 들어왔습니다. 근데 온두라스를 어저께 들어왔어요. 근데 이제 많은 그 기대와 또 실망과 또 위험한 거 등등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제 우리 와이프가 살바도르에 대해서 조금 좀 떠나면서 이제 또 들어갈 게 아니니까는 설명을 좀 하고 싶어서 이렇게 좀 보충 설명을 한다고 합니다. 어떻게 저기 살바도르를 떠나면서 한 말씀 해주시죠.
살바도르는 지금 무한히 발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좀 두려움이 있었는데 생각보다 안전하고 사람들도 친절하고 모든 게 대하는 것이 아주 좋았어요.
저희 저 온두라스
그리고 엘살바도르는 화산의 땅이라서 화산이 여기저기 솟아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언젠가 옛날에는 굉장히 치안이 불안해서 갱 조직도 많았고 마약 밀매도 많았고 그랬는데, 최근에 새로운 젊은 대통령이 선출되면서 모든 변화가 빠르게 급속하게 변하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엘살바도르에 오셔서 좋은 자연 경관을 보시고 화산 트레킹도 해보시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악명 높았던 살바도르이 그 오래전 얘기지만은 그 당시에 그 많은 그 갱단 조직들을 소탕을 했다 그러는데 그 몇 명이 지금 현재 소탕을 했고 그 사람들이 어디에 가 있고 또 그 조직이 시작이 어디서 시작됐다고 들었습니까?
조직의 시작은 LA에 근거지를 두고 이 살바도르에 대해서 많은 나쁜 짓을 했는데요. 새로운 대통령이 들어서면서 60년대에는 갱 조직이 많았고, 그 다음으로는 군사 독재 정치가, 공포 정치가 시작되면서 90년대 말까지 주민들은 항상 불안에 떨어 있었고, 야간에는 외출도 못하고 있었는데, 2000년대에 들어오면서 젊은 대통령 나이브 부켈레라는 40대 대통령이 들어서면서 마약 조직을 소탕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한 16% 정도의 사회적인 문제가 일으키고 있지만 그동안 60% 이상 사회 문제가 대두된 걸 많이 감소시켰고, 언젠가는 2000년대에는 한 번도 살인사건이 하루에 한 건도 발생하지 않아서 그 축하의 날도 생겼다고 합니다.
오케이. 그 몇 명이나 지금 그 갱단 조직들이 그 수감이 돼 있나요?
그래서 새로운 대통령은 이 6만 2천 명 정도의 갱단을 완전 체포해가지고 새롭게 또 교도소를 설치해서 거기에 평생 묵어 지낼 수 있도록 했답니다. 그래서 주민들은 안전하게 사회활동을 활발하게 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살바도르의 그 면적이 그리 큰 나라가 아니잖아요. 이게 중남미 중에서. 그래서 그 살바도르의 면적이 우리나라하고 비교해서 얼마나 합니까?
네, 살바도르의 면적은 우리나라 경상북도 정도 면적이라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아, 저 역시 그 살바도르를 같이 여행하면서 생각보다 그 그냥 스쳐 지나가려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워낙 그 위험하다고 그래가지고. 근데 예전보다 살바도르 구석구석 해안가니 산악 지역이니 또 다운타운이니 많이 구경을 하고 이제 떠나는데, 저의 그 인상도 역시 그 살바도르의 그 일단 국민들이 아주 그 친절하고 아주 좀 우리 외국 사람한테 대해주는, 특히 코리아에 대해서, 코리아라 그러면 아주 깜빡 죽어요. 너무 좋아합니다. 코리아 뭐 음식, 코리아 뭐 음악, 뭐 드라마, 또 한국 사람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저희 인기가 참 좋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살바도르를 그 차로 오기가 힘드시면 비행기를 와도 그 짧은 지역, 넓지 않은 지역이지만 가볼 곳이 많더라고요. 뭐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뭐 더 하실 말씀 있으세요?
네, 끝으로 엘살바도르가 경제가 더 부흥해서 잘 사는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 그렇군요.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 살바도르 국민들이 그 코리아를 사랑하고 코리아를 좋아하는 만큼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도 그 살바도르를 사랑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살바도르에서 온두라스로 넘어가는 그 국경에 지금 왔어요. 아, 근데 이제 여기가 저 온두라스로 넘어가는 그 그 국경에서 먼저 입국 신고를 해야 됩니다. 입국 신고를 좀 하러 왔는데 여기에서 그 많은 차량들이 그래서 기다리고 있네요. 이게 지금 온두라스에서 살바도르로 넘어가는 거 아니면 살바도르에서 온두라스로 넘어가는 그 화물차들이 짐 검사도 하고, 그 다음에 비자도 여기서 받고 그런 곳이에요. 여기 지금 그래서 비자 받으러 지금 와가지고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굉장히 뭐 쉽게 nice하게 도장을 찍어주는 것 같아요. 자, 온두라스 국경을 지금 넘고 있습니다. 온두라스 police가 있고 온두라스 지금 국경을 지금 넘고 있습니다. 오케이. 저는 온두라스에 지금 넘어왔는데요. 온두라스의 저 국민 택시, 온두라스 국민들이 시내뿐만 아니라 이런 산악지역, 골목까지도 주택가까지도 다 다니고 있는 이게 국민 택시입니다. 이게 세발 차예요. 이게 이제 멕시코에도 있고 뭐 과테말라에도 있는데 여기 뒤에 세 명이 타게 돼 있고 그리고 앞에 <coughs> 또 두 명 정도가 타요. 그래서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스테레오 있죠? 그 다음에 와이파이, 이게 뭐 스피커가 있구나. 그 다음에 전화기로다가 또 이렇게 돼 있고, 음악도 나오고, 아주 좋아요. 스테레오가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온두라스 라이센스가 있고, 이렇게 세 명이 타는 그런 국민 택시. 네. 아주 방방곡곡 골목 시내 어디 가나 다 있습니다. 이렇게 안에가 이렇게 아주 잘 돼 있어요. 이렇게 선풍기도 있네요. 시원하게 선풍기도 나오고. 하여튼 이렇게 온두라스에 오면 이렇게 옛날 그 미국에서 쓰던 스쿨버스도 있고, 이렇게 이런 승용차가 많아요. Oh, you came from Panama.
Yeah, we're heading back to Panama now.
Oh, you go back to Panama. I'm going Panama right now.
Ah, okay.
Yeah, we see over there.
Yeah. Take care.
You are home and you are resident of Panama.
Yeah.
Okay, I'll be there. Okay, see you later. Panama. <laughs> 여기 지금 온두라스에서 저 코스타리카 아닌 그 거기서 지금 멕시코, 코스타리카, 그다음 파나마.
Mexico. United States.
Oh, really?
Yes.
This is United States?
Yep.
미국, 아메리카.
Panama.
파나마.
오, 캐나다, 캐나다, 캐나다. 오, 예, 캐나다에서 온 그 BMW motorcycle, also British Columbia, 캐나다. 오, yeah, from Canada. To Canada to America, Mexico, Guatemala,
Ecuador.
all the way down. Ushuaia. 왜? 오.
Largo.
아, 이렇게 오토바이를 타고 그 캐나다에서부터 그 이제 멕시코, 미국, 과테말라, 뭐 살바도르, 그다음에 온두라스, 니카라과이, 파나마, 뭐 코스타리카 이렇게 계속 이 오토바이를 타고 여행하는 사람들이에요. 이렇게 이런 사람들이 꽤 많아요. 근데 많은데 지금 온두라스 그 border에서 그 이 vehicle registration을 해야 되걸랑요. Vehicle을 등록을 하고 그리고 또 다시 온두라스를 거쳐서 니카라과에서 이제 가는 그런 여정의 모터사이클 팀이에요. 온두라스 국경을 지금 막 통과했습니다. 아, 근데 이제 나중에 저기 드릴 말씀 뭐냐면은 미국에서 멕시코 올 때 그 차량을 가지고 올 때 비용을 거의 안 낸 거나 다름없어요. 450불 냈지만 400불은 도로 들어갈 때 refund를 받고, 그러니까 50불 정도 내고서 큰 그 멕시코 대륙을 다 여행을 했고, 다시 이제 멕시코에서 과테말라를 들어올 때도 그 vehicle 등록을 할 때 돈을 안 냈습니다. 그리고 스티커만 받고 돈을 안 내고 여행을 했었고, 한 일주일 이상을. 그리고 다시 과테말라에서 살바도르로 들어올 때도 돈을 안 냈어요. 예. 그러니까 물론 돈 낸 거라고는 3불씩 비자 받는 거 비용을 3불씩을 냈어요. 멕시코라든가 과테말라, 살바도르 다 냈는데 그 외에는 들은 게 없는데, 여기 저 살바도르에서 여행 끝나고 이제 온두라스를 들어오는데 온두라스에서 국경에서 3불씩 비자 요금을 또 받고, 그러니까 우리 두 부부니까 6불을 냈죠. 그리고 나서 이 자동차세를 다시 내라 그러더라고요. 그 자동차세를 내는데 거기 옆에 그 브로커들이 많더라고요. 그거를 이렇게 서류를 대행해주고 막 그냥 그 바람잡이 같은 놈들이, 처음이니까 저도 모르고 이제 그 사람, 그 친구가 도와준다니까 도와주려니 하고 했는데, 여기서 지금 한 3시간을 지금 국경에서 잡혀 있다가 3시간 만에 그 서류를 해가지고 나타났는데, 나보러 그 635불인가가 나왔다고, 이건 vehicle이 van이 크기 때문에 돈을 내야 된대요. 그래서 내가 하도 기가 막혀가지고 <laughs> 저기 내 서류를 다 도로 다 다오. 내가 하겠다고. 그 한참 실강의를 하다가 그 친구한테 30불을 주고 해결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뭐 한 3시간 수고를 했으니까는 수고비를 내가 주려고 하는 마음을 먹었었어요. 근데 나한테 바가지를 씌우려고 그렇게 아주 계획을 먹고 그런 사기꾼들이 그 온두라스 국경을 넘나드는 곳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온두라스 국경을 들어오고 나갈 때에 그 공무원들이 아닌 그 바람잡이들 옆에서 도와준다고 하는 사람들한테 끌려가가지고 고생도 하고 그 다음에 많은 돈을 뜯기지 않기를 바랍니다. 저는 다행히 실강의를 막 했어요. 나 서류 도로 그냥 원본 다 도로 다오. 내가 시작하겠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네가 나한테 처음부터 그런 얘기를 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너의 잘못도 있다. 그랬더니만 자기가 다 일을 해결하고 와가지고 <laughs> 사정사정 하더라고요. 돈을 그러면 자기 수고비 조금은 달라고. 그래서 30불을 주고 끝냈습니다. 하여튼 이거 참고적으로 말씀을 드리니까 이 중남미 여행할 때 온두라스 뿐만 아니라 이런 여러 나라들을 여행할 때 이 모든 게 무비자가 아닙니다. 비자를 다 받아야 되고 또 차량을 끌고 갈 때도 차량 등록을 다 그 나라마다 다 해야 되고 출입국, 출국, 입국, 수속을 매번 나라마다 들어오고 나갈 때 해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서류를 잘 준비해 가지고 오시길 바랍니다. 온두라스입니다.
멋집니다.
온두라스가 산악지역이 저 과테말라하고는 완전히 다르네요. CA number 5 highway를 타고 지금 온두라스 capital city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근데 산악 지역이네요, 여기도. 과테말라하고 좀 그 산세가 이렇게 높이는 다르지만 그 과테말라하고 같이 그 산악 지역, 높지는 않지만 산악 지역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근데 길이 그 생각했던 것보다 길은 아주 그 잘 닦아놨네요. 길이 널찍하니 아주 양쪽으로 2차선씩 아주 길이 좋네요. 그리고 차들도 별로 통행이 없어가지고 그 온두라스 수도까지 가는 데는 별 문제가 없을 걸로 생각이 되고, 테구시갈파라는 그 온두라스의 수도도 굉장히 크고 거의 100만 명 정도가 산다는 걸로 제가 인터넷에서 봤는데 아주 큰 그 온두라스에서 가장 큰 도시입니다. 거기를 거쳐서 이제 또 계속해서 파나마 쪽으로 또 내려갈 겁니다.
어휴, 저라.
오토바이.
음.
조금 전에 그 사고가 났어요. 그 승용차하고 모터사이클하고 서로가 부딪혀가지고 아마 대형 사고가 난 것 같은데 차도 찌그러지고 모터사이클도 많이 찌그러지고 사람은 이렇게 어디 저 멀리서 이렇게 누워 있더라고요. 많이 다친 것 같은데 여기 온두라스라든가 이 중남미 지역은요, 모터사이클, 그러니까 이런 오토바이가 무지무지 많습니다. 한국은 그 모터사이클이 이런 하이웨이나 freeway나 이런 고속도로에서 못하게 돼 있는데 여기는 뭐 그런 거 없습니다. 뭐 사람이 걷기도 하고 자전거도 다니고 특히 이 저 모터사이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차보다 더 많아요. 그래서 모터사이클들이 같이 속력을 내서 다니기 때문에 그 사고가 많이 난다 그래요. 그래서 조금 전에도 사고가 났었지만 그 만약에 이 중남미 여행을 하시게 되면 그 모터사이클들이 굉장히 많이 진입을 하고 달리고 있기 때문에 그 한국과 다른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서 운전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